내란 특검 추경호 주말 중 기소, 영장 청구 단계에서 혐의 소명됐다. 현재 추경호는 죄가 없다가 아니라 증거인멸 가능성이 낮아 구속영장이 기각이 된 것이지 죄가 없다가 아닙니다. 기소의 재판에서 추경호를 잡아보겠다라는 내란 특검의 입장이 나왔고요. 윤석열 김건희 아이폰 포렌식 진행 중, 박성재 텔레그램 교차 검증을 실시하겠다는 내란 특검의 입장도 나왔습니다. 김한빵의 휴대폰이 풀리면 정말 셀 수도 없는 범죄 혐의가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친윤 좌장 권영세도 윤석열을 손절했습니다. 계엄 위헌성 확인, 국민께 사과는 당연. 계엄이 헌법적 정당성을 갖추지 못했음을 알게 된 만큼 국민들께 깊은 우려를 안겨드린 것에 대한 사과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둘 손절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이러냐면 바로 여론조사가 곳곳에서 나오고 있는데 대구 경북 말고는 이기는 곳이 한 곳도 없습니다. 지방선거 다가오니까 손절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다 보니 국힘 내부에서도 지방선거 필패, 장동혁, 윤어게인 필요하다는 생각 안 들어. 한마디로 윤어게인과 장동혁은 필요 없어. 너네들 꺼져. 지금 이렇게 국힘에서 커져가는 지방선거 필패론이 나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장경태, 문진석 논란이 계속되는 와중에도 대통령 지지율은 고공상승했습니다. 한국갤럽도 상승하며 62%, 취임 때와 비슷한 수치가 나왔습니다. 더구나 1000명 표집에서 보수층이 40명가량 많은 가표집이었다는 점, 보수층조차 40%가 대통령 잘한다는 응답도 나왔습니다. 국힘의 장경태 공격은 전혀 먹히지 않았고 역풍이 불었다는 반증입니다. 장경태 의원 관련해 물적 증거가 전혀 없습니다. 영상이 하나 있는데 영상 속에서 오히려 만지는 쪽은 보좌관입니다. 결국 정치 공작으로 밖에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역시나 예상한 대로 언론 플레이로 악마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취해 있을 때 신체 여러 곳에 닿았고 신체 접촉이 분명히 있었다. 안 돼요! 라고 말을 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보면 본인이 만지는 그 장면만 있습니다. 아무튼 뭐 신체 접촉이 있긴 했군요. 1년이 지난 지방선거가 다가온 시점, 고소한 이유가 무엇인가라고 묻자 남자친구 신상에 불이익 주겠다고 해 고소 못했습니다. 권력을 가진 국회의원 상대로 고소한 게 부담되기도 했고요. 라고 밝혔습니다. 장경태 의원이 남자친구에게 불이익 주겠다 이런 말을 했다고요? 그 남자친구가 보니까 국힘 쪽 보좌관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 국힘 쪽 보좌관 불이익 주겠다, 미투 사건에 대해서 이걸 믿으라는 겁니까 지금? 더구나 이 사진 속 장면을 그대로 말하면 2차 가해라고 지금 떠들고 있습니다.
장경태 어깨에 손을 올린 사람은 바로 여보좌관입니다. 근데 이걸 말하면 2차 가해라고 합니다. 이게 뭡니까? 여보좌관의 인터뷰 내용에 대한 장경태 의원의 반격이 나왔습니다. 대본 따라 연출된 녹화 인터뷰다 라고 자, 팩폭을 날렸습니다. 국힘의 작전은 실패했고 대통령과 민주당 지지율은 오히려 크게 올랐습니다. 국힘의 지지율은 바닥에서 횡보 중입니다. 이 정도면 게임 끝난 것이죠. 전국 법원장회의 입장 표명, 조희대 계엄재판부 법왜곡죄 법안 위헌성 심각 우려, 선고 예정 상황 사법부 믿고 결과 봐주길 부탁. 자, 이 내용을 역시나 언론들이 대서특필해 주었습니다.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윤석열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조희대 대법원 신뢰도 또한 검찰과 똑같습니다. 20%가 채 되지 않아요. 바닥 수준이죠.
분위기를 한쪽으로 이제 일단 가이드라인을 주었다는 것도 사실은 조금 부적절한 것 같이 보이고, 게다가 여러분들 잘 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전직 대한변협 회장들, 대한변협 협회장들과 전직 여성변호사회 회장들이 공동으로 성명을 냈습니다.
또 반대.
하필이면 딱 이렇게 전국 법원장 회의가 시작이 될 때 맞춰서 뭐라고 했냐? 전담재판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매우 심각하게 위헌성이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심각하게 우려를 표한다. 뭐 이런 종류의 내용이었는데요. 전문가들이 나서서 얘기하지 너네가 아무것도 모르는 국회의원 따위가 이런 거를 자꾸 만들라 그래. 뭐 이제 이런 얘기 사실 조금 옳지 않은 게 아닌가 좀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럼 입법부 거를 왜 사법부가 껴들고 그래?
<laughs> 그러니까요.
아니, 가장 중요하게는 그러니까 이 사태가 발생한 그 원인부터 얘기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모든 그러니까 니네들이 재판을 잘했으면 우리들이 왜 거기에 비판을 했겠어요, 상식적으로.
예.
근데 지귀연이라는 사람이 말도 안 되게 형사소송법 지 마음대로 해석해가지고 내란 우두머리를 풀어줬잖아요. 풀어줬으면 거기에 합당한 조치를 취해야 되는 거잖아요. 합당한 조치를 취하지 않으니까 아 그럼 니네들은 내란 우두머리를 갖다가 풀어줄 작정을 한 거야? 라고 문제제기를 했던 거고, 그 이후라도 그거 보니까 이번에도 보니까 본인 스스로 조희대가 공정하고 신속한 재판은 헌법의 기본적인 정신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지귀연이 공정하고 신속하게 재판을 했나요? 안 했으면 문제 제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귀연이라고 하는 개인의 독립성은 끝까지 보장을 하면서 국민의 분노한 여론에 대해서는 전혀 반영하지 않는 행태라고 얘기하는 건 국민주권에 위배되는 행위들을 대법원장이 지금 가장 선두에서 그 행태를 벌이고 있다는 거고, 이 상황들을 보면 사법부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상당히 많은 자기들의 이익들이 이번 사법 개혁을 통해서 무너질 거라고 하는 불안감, 이 불안감이 그들을 똘똘 뭉치게 하는 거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이 상황에서는 그렇다면 그들과 싸우지 않는다면 그들의 이 이권 카르텔은 더 견고한 철옹성을 쌓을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이 싸움은 내란 전담 재판부를 통해서 내란에 대한 공정한 재판을 하는 것과 더불어서 지금까지 이 사회의 소위 기득권 검은 카르텔들을 구성해왔던 거대한 벽과의 또 싸움이기 때문에 이건 당연히 저는 입법부가 수행해야 될 가장 본원적인 역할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국회 법사위에서는 지난 3일 이 더불어민주당 주도로 내란재판부 설치법과 법 왜곡죄 신설을 담은 형법 개정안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9일 열리는 본회의에서 이 법안을 통과시키겠다라고 하는 입장이고요. 민주당 의석이 과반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달 내에 당연히 이제 9일 날 법안이 통과가 되고 그다음에 공포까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는 것이죠.
대의원 권리당원 1인 1표, 민주당 중앙위원 표결에서 부결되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거의 7,000명가량 투표하셨고요. 대의원 권리당원 1인 1표 찬성 90%, 대의원 권리당원 1인 1표 반대 10%. 압도적입니다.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정부의 국민주권 시대에 걸맞는 당원 주권 시대에 대한 열망은 여기서 멈출 수 없습니다. 지금 잠시 당원 주권 정당의 걸음을 멈추지만 오직 당심, 오직 당원만을 믿고 앞으로 전진하겠습니다.
민주당 당원들이 그토록 바라던 대의원도 당원도 모두 동등한 1표제 도입이 부결이 되었습니다. 먼저 당 중앙위원회의 온라인 투표 결과를 보시면 두 가지 안건에 대해 표결이 이루어졌는데, 첫 번째 당헌 개정안인 지방선거 후보자 추천 심사 기준 방법 변경 등의 안에 대해서는 총 중앙위원 596명 중 373명이 표결에 참여해서 변경에 찬성한다가 297명, 79.62%가 나왔고, 아니다, 변경하지 말자가 76명, 20.38%가 나왔습니다. 의결 정족수는 총 재적위원의 과반수 이상인 298명 이상이어야 되는데 정말 아쉽게도 한 표 차이로 부결이 되었습니다. 이 개정안 1번의 내용은 아주 좋습니다. 당원 주권을 제대로 실천할 수 있는, 그리고 직접 민주주의의 시작이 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실천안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많이 아쉽게 됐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이랬죠. 기존 상무위원회 결정으로 지자체 후보자를 지명하던 걸 권리당원 100% 투표로 선출하는 걸로 바꾸자는 거였죠. 아울러 예비경선 제도를 도입해서 후보 검증을 좀 더 강화해보자, 이런 좋은 안이었는데 이번에는 부결이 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가 실천안이었다면 두 번째 개정안인 대의원도 1인 1표제는 당원권 자체에 대한 겁니다. 며칠 전 이언주 의원이 최고위원회에서 뜬금없이 좀 더 숙고를 해야 한다라고 발언을 해서 도마에 오르기도 했죠. 투표 결과는 찬성 277명, 72.65%로 압도적이었으나 재적위원 과반수인 298명에 21명이 부족해서 이 또한 부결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줄로 압니다. 민주당 당원의 대다수인 호남을 제외한 지역, 특히 영남과 강원 등의 이 소외 지역에 대한 목소리를 키워줘야 한다. 그래서 좀 더 숙고의 시간을 갖고 신중하게 접근하자. 이런 생각들도 있었을 것이고, 기존 대의원들 또한 나름의 특권이 배제되는 것 같아서 좀 반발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죠. 그리고 당내에서도 정청래 반대쪽에서 그냥 정청래가 싫어 라며 반대하시는 분들도 적지 않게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 비록 이번에 이 안건들이 부결이 되었지만 당원 주권주의, 당원 민주주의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당의 주인은 당원이고 당원의 민주적 선택에 의해서 대표자를 선출하자. 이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너무 이상적인가요? 예전 영상에서 언급했지만 절대 어려운 일이 아니죠. 이젠 너무 쉬워졌죠. 지난 당대표 선거도 우리가 모바일로 치렀고 이번 중앙위원회 투표도 모바일로 했습니다. 이제 그런 세상이 된 거예요. 모든 현안을 신속하게 다룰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된 거죠. 그리고 당원들 수준이 멍청합니까? 무지한가요? 제가 봤을 때 현재 의원들보다도 똑소리 나고 많이 배운 사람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현명하죠. 자, 오늘의 부결을 놓고 당대표 정청래의 리더십을 운운하는 언론들이 있던데, 중요한 건 자신이 공약으로 걸었던 걸 실천했다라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반대에 부딪힐 걸 알면서도 진행시켰고 투표 결과가 말해주듯이 이게 시대의 흐름이다 라는 걸 우리가 재차 확인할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부결이 영원한 게 아니죠. 빠르면 내년 지방선거쯤에 재차 논의될 수도 있고, 좀 더 늦으면 두 달 뒤에 8월 전당대회에서 이 부분에 대해 다시 논의가 이루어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압도적인 찬성 투표 결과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논의는 더 이상 뜨거워서는 안 되는 사안입니다. 당연한 흐름이니까 뜨거워서야 되겠습니까? 과거 이재명 대통령이 당대표 시절 그때 됐어도 진작에 됐어야 하는 그런 사안이었다. 정말 우리가 윤석열을 왕으로 모시는 국힘이나 썩은 극우들에게 한번 보여주고 싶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민주적이다. 너희도 이 안에서 같이 좀 살아보자. 이런 거 우리가 꼭 그리고 곧 보여줍시다.
삐리삐리삐리 바람 새는 갔어도 삐리삐리삐리 내 마음을 드리네.